안녕하세요, 다니엘 아빠입니다. 오늘은 인도 커리가 먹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직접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 오늘 할 요리는 치킨 티카 마살라라는 요리고요. 이게 커리 가루가 들어가는 건 아니고 마살라라는 향신료 사용할 거고요. 그리고 토마토 베이스가 들어갈 거예요. 오늘 간단하게 난도 후라이팬으로 좀 구워서 같이 만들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닭고기는 닭가슴살 한번 준비해봤고요. 일단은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줄게요. 닭고기 밑간을 좀 할게요. 고춧가루 한 반 스푼 정도 넣을 거고요. 그리고 레몬즙 살짝 들어가고 소금도 좀 넣고요. 가람 마살라 향신료 좀 더 들어갈게요. 양은 한 반 티스푼 정도? 2분의 1 티스푼 정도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고요. 이 마살라 향신료, 가람 마살라 향신료 냄새 맡아보시면 아, 이 냄새구나. 인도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나는 냄새가 이거구나 하실 거예요. 되게 익숙한 향이거든요. 이렇게 밑간이 된 닭고기를 한번 구워 볼게요. 기름을 살짝 두르고요. 밑간을 한 닭고기를 구워주도록 할게요. 닭고기 겉면이 한 이 정도로 노릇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좀 구워 볼게요. 닭고기를 완전히 익힐 게 아니라서 한 이 정도 구운 거 불을 끄고요. 그리고 아까 그릇에 다시 옮겨 담아주고요. 같은 팬에다가 버터를 넣어서 양파를 좀 볶아줄 거예요. 양파 잘게 썰었고요. 그리고 다진 생강도 좀 들어가고요. 한 테이블스푼, 반 테이블스푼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갈릭 파우더 다진 마늘 대신 좀 넣어주고요. 다진 마늘로 하면은 한 테이블스푼으로 생강 정도 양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을 건데 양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종이컵 정도 되는 사이즈 컵 준비했고요. 한 컵, 두 컵 정도 넣을게요. 여기에 소금으로 간을 할 건데 이 정도? 설탕도 소금이랑 비슷한 양 한번 넣어줄게요. 가장 중요한 재료죠. 마살라 가루 한 스푼 넣어줄게요.
이 토마토 페이스트에 수분이 좀 날아가고 어느 정도 이제 안에 있는 재료들이 거의 다 부서질 만큼 익었을 때까지 익혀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아까 미리 구워둔 치킨 다시 넣고요. 이렇게 양파의 형체가 없어지기 시작했을 때 이쯤에 생크림 넣고 좀 더 끓여줄게요. 생크림은 아까 같은 컵으로 한 컵, 두 컵 이렇게 한 10분, 15분 정도 더 끓여줄게요. 불을 좀 줄이고 약한 불에서 끓여주겠습니다. 이거 끓이는 동안 이제 뚜껑을 닫아놓고 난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밀가루를 한 3컵 정도 준비하고요. 베이킹 파우더 티스푼으로 1개 정도 넣을게요. 소금도 한 절반 정도, 2분의 1 스푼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우유를 넣을 건데 처음에는 조금만 부어서 먼저 반죽을 해볼게요. 깨 올리브 오일도 살짝 넣을게요. 두 개를 만들게요. 이렇게 마늘을 잘랐고요. 이거를 위에 이렇게 하나씩 박아줄게요. 파슬리 가루도 살짝 뿌려주고요. 그 다음에 밀대로 좀 눌러서 마늘이 반죽에 박힐 수 있도록 팬을 먼저 달구고요. 이건 기름 따로 안 하고 그냥 구울 거예요. 중간 불보다 조금 세게 해서 한 3, 4분 정도씩 앞뒤로 굽도록 하겠습니다. 맛이 어떻습니까?
그 정말 인도 전문집에 온 느낌인데요. 정말 맛있습니다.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이걸 어떻게 만들었어? 집에서? 너무 신기한데?
코로나니까 만드는 거야. 나갈 수가 없으니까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끝!